이봐, 널 찾고 있어. 우와, 뭐야 그거?
그놈 거 같은데. 아, 둠.
프로토타입?
나쁜 징조야. 아마도 프로토타입일 것 같고.
좀 더 가까이서 봐봐, 호프.
왜 나야?
아, 어두운 예언 실험 대상 직무 설명에 다 나와 있는 일이잖아. <laughs> 나도 겪어서 알지.
무너져가는 기념비를 보면 기분이 나아질 줄 알았지. 허나 공허한 갈망뿐이군. 그 상자야, 아주 흥분되는군. 동시에 거칠고 혼란스러워 통제되지도 않고 제대로 된 아머 업그레이드 없이 상자를 다시 쓰는 건 멍청한 짓이겠지. 오래 기다릴 필요는 없지. 내 작품이 곧 완성될 테니. 모든 게 내 완전한 그림 안에서 다시 태어나면 더 이상 실패는 없어. 어머니, 새로운 왕국을 세우고 있습니다. 지금 이곳은 실패, 오류, 불완전의 악취를 풍깁니다. 하지만 그것도 잠깐입니다. 이곳에 질서를 세울 겁니다. 제가 완전하게 만들 겁니다. 친절한 인도의 손길로 혹은 잔혹한 복종의 철권으로요.
둠이 어딘가에서 새 아머를 만들고 있어. 둠복 기술로 군대를 원격 조종하고 있고. 뭐 긍정적으로 보면 당장 둠을 물리칠 방법 걱정은 안 해도 되겠어. 어떻게 찾을지부터 고민해야 하니까. 생각할 게 많아. 나중에 봐.